여기는 또 뭐냐? 왠지 손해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어, 뭐야, 뭐야. 여긴 못 가? 어. 이런 거야? 아, 이런? 어, 이런 식으로. 약간 온도 필요하네요. 요시? 음. <laughs> 어, 역시 대단한 식성이야. 나 꺼져. 어, 저기 뭔가 있다는 건데. 어쨌든 하나씩 갖고는 있다. 아까 우리가 봤을 때는 노란색 점이었는데 여기 도넛랜드 오면서 빨간 점이 나왔어. 이거는 갈 수 있는 루트가 두 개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하려면은 이걸 먼저 해야 돼. 이런 오토스크롤 스테이지 진짜 지긋지긋하니까 지름길 루트 빨리 찾아가지고 하는 게 좋겠어. 아, 내 맘대로 못 가. 너무 답답해. 어디서 날아와? 겁도 없는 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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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어. 들어가자.
이건 요시 타도 가능한 게 이게 있어서. 날아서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아무튼 이제 초록색 느낌표 스위치를 해제해야 됩니다. <laughs> 이거 밟으면 안 되지. 그러면 지금! 아, 쟤 못 죽였다. 아깝다. 잘 받쳤으면 원업인데. 어쨌든 이렇게 하나 또 뚫었습니다. 펑. 자, 그럼 뚫었으면은 일단 요거 먼저 클리어할게요. 고스트 하우스. 이것들은 무엇이요? 오! 어허. 이런 데서 날지도 못하겠네. <clears throat> P. 여기? 어? 뭐야? 걔도 움직인 대로 나오네요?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아까 이거 눌러가지고 P 나왔는데 아니었어. 그렇다면 이러면 어떨까? 역시 한 번 더 들어가니까 즐겨 나오네. 와, 백 됐다, 야. 보너스 게임.
오오, 느낌 좋,
느낌 좋.
딱 말했네. 아, 그래도 <laughs> 네 개인가요? 어, 네 개. 아, 그래도 이, 그래도 이 정도 한 게 어디요? 근데 여기를 꼭 해야 되는 이유가 또 있어. 아니, 꼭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물론 구십육 개 다음 나오려면은 당연하겠지만. 아이고, 너무 낮았다. 근데 이런, 이런 속도에서 비행 연습도 못하겠다, 야. 어쨌든 이거 이렇게 왼쪽 위로 올라와가지고 다른 곳이 있는데, 이거 원래 이게 사업 나오는 건데, 아, 빨리 먹고 그냥 나가자. 어차피 다음이 있으니까. 아이고, 저걸 못 찍었어. 아, 스몰 돼가지고. 여기 Top Secret Area 이게 있었지. 그러면 여기서 사실 이거 있으면은 라이프 꽉 채울 수 있잖아. 왜냐면 가운데가 이제 요시가 나온 되거든? 어, 이 상태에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은 요시 탄 상태에서 여기가 일 업이 돼. 이걸 반복하면은 이제 목숨 무한이 되는겨. 무한? 사실 구십구 개가 최대죠? 어, 어쨌든 그렇게 된다고요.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제 이거를 해야 됩니다만, 비밀길을 가려고 했는데 굳이 요시를 탈 이유가 있나? 아무도 힘들겠지? 어쩔 수 없다. 짜잔! 너 혼자 가라. <laughs> 자, 그럼 또 여기도 두 개죠? 왜 빨간 점이니까 두 개 루트가 있다는 거? 물 스테이지.
솔직히 저 파란 물고기는 존나 맘에 안 들어. 아이 개 아닙니다. 저는 저 발광하고 앉았는데 어쩌라고. 근데 안 맞나 저거? 어. 아이씨. 안돼 안돼 안돼. 아이씨. 우선은 큐레를 먼저 할게요. 그래도 작아가지고 판정이 좀 넓긴 하겠다. 오. 아, 제발. 저리 가라. 빨리 가, 그냥. 아씨. 존나 기분 나쁘네. 여기 채우고 가자. 그럼 top secret 가볼까? 야, 오지 말라고. 이- 아, 나 이씨. 진짜. 잠깐 이거 두고 가야 되는데, 잠깐만. 됐다. 빨리 좀 지나가줘. 가는데 방해되잖아. 아이씨. 어, 이 새끼. 됐네. 그것도 유령집인가? 못 가긴. <clears throat> 쭉? 어허. 아씨, 좀 더 가까이 할 걸 그랬어. 한 번 넘으면 돼.
이거 하나 때문에 왜. 어, 버섯 먹고. 어, 뭐지? 혹시 모르니까 먹어둬야겠다. 그래요? 나중에 알게 될 거야. 나가라 그냥. 씨. 토관? 아니 옆에 뭐야 저거. <laughs> 저게 최종 목적지인가? 미끄러워. 에라이씨, 뭔가 했네. 야야야. 씨. 이거 제일 중요한 곳이란 말이야. 빨리빨리. 아, 신속하지 못했어. 아, 됐어? 아, 이 정도면 깔끔하지. 통관 타면은 이쪽으로. 근데 아직 한 개 남았어. 아까 무슨 스타월드 모시기 하는데 여기가 두 개 루트 있다고, 있더라고.
아까 우리가 여기로 갔었죠? 근데 다른 루트가 있어요. 얘 문도 다 페이크고, 여기 가운데서 이거 누르면은 줄기 나와요. 어, 들어가면 안 돼. 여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유령 때문에. 씨. 어, 올라가서 아, 원래 그거 지나가기 전에 했었어야 되는데. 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밟고 올라가. 이거 끝나기 전에 얼른 들어가야 돼. 이건 간단해요. 이거 들어, 들어서 저거 때리면 돼. 어, 거슬리네. 근데 오래 들고 있으면 이거 뭐야, 없어져. 너무 오래 들면 안 돼요. 이쪽으로 와! 됐다. 어, 이게 스타로드군요. 구경이나 할까? 이 스타로드로 갈 수 있는 게 다섯 개나 있다는 거죠? 이거는 근데 아직 안 할 거고. 자, 아까 여기서 우리가 오른쪽으로 갔었는데 반대로 갈게요, 이제. 이거는 근데 옮겨서 그럼 요 밑으로 쏙 열쇠를 가지고 여기.